반갑습니다. 주식산타입니다. 여러분 오늘 상승이 잘 나오고 있는 종목들은 잘 나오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이제 외인과 기관이 매도세를 유지하면서 전체적으로는 시장이 좀 하락 국면에 있어요. 근데 이제 어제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던 종목, 바로 이 삼부토건에 대해서 제가 어제 분명히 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시초가에 매도를 하는 게 낫다. 시초가에 매도를 하거나 시초에 잠깐 반짝 상승을 시켜주면 요 상승분까지 먹고 내리던가, 어쨌든 제가 어제 영상 속에서 삼부토건 지금 현재 단기 고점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시초에 좀 매도를 하시라. 단기 고점 자리니까 여기서는 무리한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그냥 시초에 매도를 하고, 고점이니까 조정이 나오겠죠. 조정이 나왔을 때 조정 나오는 자리에서 다시 재매수를 하면 되는 거라, 일단 제가 오늘 단기 고점 자리다 이 부분은 어제 영상 속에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과연 그 영상을 보고 단기 고점 자리니까 오늘 대응을 좀 신경 써서 해야겠구나. 오늘 시초에 만약에 밀리는 상황이 벌어진다면 그냥 나는 빠르게 매도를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오늘 아침부터 시장에 대응을 좀 하셨어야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인데요. 지금 오늘 현재 마이너스 3.5%, 지금 많게는 마이너스 6.7%까지 밀렸었어요. 마이너스 6.7까지 갔다가 조금 살짝 올라오면서 지금 마이너스 3.5 유지하고 있는 중인데요. 시초에 그냥 제가 알려드린 대로 매도를 하고, 만약에 나는 계속 보유를 하고 싶은데 더 상승할 것 같은데, 더 상승할 것 같으면 당연히 보유를 하셔야죠. 보유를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단기 고점 자리다. 만약에 시초에 매도를 하시고요. 오늘 시초가 플러스 7%였습니다. 플러스 7%. 플러스 7%였는데 지금 마이너스 7%까지 갔어요. 근데 여기 바닥에서 다시 사기는 어려운 거고, 그냥 지금 다시 산다고 그냥 가정을 해도요. 플러스 7에서 지금 마이너스 3. 그러면 여러분들 시초에 제 말 듣고, 저 산타 말을 듣고선 시초에 매도를 하셨다가 지금 매수를 다시 하시면요, 여러분들 오늘 아침 가격보다 10%나 더 싸게 살 수 있었던 겁니다. 이제 좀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들이 뭐 더 갈 것 같다, 더 많이 상승을 할 것 같다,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을 하시는 거겠지만, 그래도 제가 나름 전문가 아닌가요? 전문가가 여러분들께 조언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단기 고점 자리다. 시초에 매도를 하는 게 맞다. 아니, 시초에 살짝 또 상승을 시킬 수 있으니까 요 상승분까지 먹고 그럼 매도를 해라. 물론 이거를 뭐 제가 알려는 드리지만 저라고 뭐 제가 다 맞출 수는 없겠죠. 제가 무슨 신도 아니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어떻게 전부 다 맞겠습니까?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렇게 제가 경고를 드리는 거잖아요. 단기 고점 자리입니다. 조심하셔야 합니다. 시초에 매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경고를 드리면은 여러분들 최소한 오늘 시초에 딱 이제 이거 딱 이제 창 띄워 놓으시고, 아, 조금이라도 밀리는 느낌이 들면 바로 매도를 해야겠다. 빠르게 매도를 해야겠다. 이것까지 딱 생각을 해 주셨더라면 오늘 다시 산다 10%나 더 싸게 살 수 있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저 산타가요, 제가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종목, 그런 종목들 위주로 소개도 해드리고 추천도 해드리지만, 이렇게 삼부토건 제가 어제 알려드린 것처럼 종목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그런 조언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단기 고점 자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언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단순하게 종목만 저한테 종목만 받아가시지 마시고 저 산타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좀 들어봐야겠다, 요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런 부분들은요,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이 따로 있습니다. 그 단톡방 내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종목을 받아보시고 싶은 분도 마찬가지고 요런 부분들, 도움이 되는 정보들 이런 거 제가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지금 보이시는 화면에 보이시는 여기 상단에 번호 있죠. 이 번호로 문자 1 숫자 하나만 적어서 보내시면 되세요. 만약에 여러분들 저한테 문자 보내셔서 오늘 삼부토건 저랑 같이 제 단톡에 계셨으면 저는 오늘 이 톡방에서요, 시초가에 무조건 매도하세요, 무조건 매도하세요 계속 말씀드리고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경고를 해드렸을 겁니다. 그러면 뭐 팔 생각 없으셨던 분들도 뭐 전량은 아니더라도 일부라도 뭐 매도를 했을 수는 있겠죠. 근데 이 일부라도 매도를 했으면 이게 다 여러분들 수익입니다. 수익. 여러분들한테 다 도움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이런 도움들 제가 드리고 있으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여기 상단의 번호로요, 숫자 1이라고만 적어 주십시오. 아시겠죠? 그래서 함께 하세요. 함께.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타가 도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영상 집중해서 시청 잘 해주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 산타가 선물 보따리 풀어드릴 예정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저 산타에게는 하루에 10개 이상의 증권사 리포트들이 저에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고액의 연회비를 납부를 하고 받고 있는 리포트들도 있고요. 여러분들도 그냥 손쉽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한두 장짜리 리포트들, 그런 것들은 뭐 무수하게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하루에 한 15개에서 20개 정도 이렇게 리포트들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관심이 가고 도움이 될 만한 리포트들 따로 추려서 모으고 있고요. 뭐 이렇게 따로 안 추려놨다 하더라도 저에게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보유를 하고 계시거나 궁금한 종목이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여기 상단의 번호로요, 종목명 적으시고 리포트라고 종목명과 함께 리포트 이렇게 적어 주시면 제가 보유하고 있는 해당 종목 리포트가 있다라고 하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이게 전부 증권사 혹은 사설 리서치 회사들이 따로 조사를 해서 발행을 하는 리포트들이에요. 여기가 이제 고가의 리포트인데 이거는 엄청 자세하게 조사를 해옵니다. 보통 리포트 하나 나오면 50페이지 이상 어마무시한 정보를 알려주고 있는 리포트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 드리는 건 제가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증권사도 그렇고 리서치 전문 회사들도 그렇고요. 여러분들 그냥 쉽게 말씀드려서 형편없는 기업들 있잖아요. 뭐 흔히 우리가 말하는 뭐 작전주라든지 아니면 뭐 종토방이나 이런 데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런 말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잡주, 뭐 조금 과격하게 얘기하면 개잡주, 뭐 요렇게 표현들을 하기는 하는데, 이런 기업들은요, 증권사 리포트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증권사들도요, 본인들 그 이제 리포트를 발간하는 애널리스트의 개인적인 커리어가 있기 때문에 형편없는 기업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기업들 아예 리포트 작성을 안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저 산타한테 해당 기업 리포트 좀 주세요 해가지고 종목명과 리포트 이렇게 해서 문자 남기셨는데, 제가 만약에 회신으로 죄송하지만 그 기업 리포트는 없습니다 라고 하면 실망하지 마시고, 아, 발행된 게 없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 산타가 안 드리려고 안 드리는 게 아니고요. 증권사 그리고 사설 리서치 기업들도 어느 정도 그래도 자기네들이 분석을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기업들만 분석을 해서 리포트를 발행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죄송하지만 그 해당 기업 리포트는 없네요 라고 했을 때, 아, 산타가 말만 하고 안 줄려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고요. 정말로 없는 겁니다. 정말로 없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를 해 주시길 바라고요. 뭐 여기 이렇게 수많은 리포트들 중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좀 일찍 발견을 했다라고 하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리포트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냥 뭐 하나만 들어가 볼까요? 자, 지금 이 리포트 같은 경우는요, 여기 키움증권에서 발행을 한 리포트인데 AI 열풍 속 메모리 반도체 산업에 대해 전망을 해주는 이런 리포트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국내 증시 반도체가 이끌고 있죠. 반도체 중에서도 어떤 부분이 지금 크게 이슈가 되고 있죠? 바로 이 AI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이쪽 엄청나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관련해서 지금 후공정 기업들 주가가 들썩들썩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그럼 여러분, 이 리포트 언제 나왔느냐? 6월 1일 날 제가 받았습니다. 지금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그 파일들은요, 제가 6월 달 거만 따로 모아놓은 겁니다. 이 모든 게 지금 6월 1일부터 6월 15일까지 들어온 것만 제가 모아놓은 거고, 받은 건 이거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이거는 제가 따로 한번 보려고 따로 빼놓은 거고, 이 양의 거의 한 2배 정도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매달 어마무시하게 제가 많은 리포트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종목, 궁금한 종목 저한테, 저 산타한테 요청을 주신다라고 하면 아마도 웬만해선 제가 다 리포트를 보내드릴 수 있을 겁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케이스들 만에 하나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린 거고요. 웬만한 종목들은 6월달 리포트가 없다 하더라도 5월달, 4월달 찾으면 다 나옵니다. 웬만한 건 다 있기 때문에 최근에 발행된 리포트 위주로 제가 찾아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나는 내가 가진 종목 혹은 앞으로 매수를 하고 싶었던 종목, 내가 눈여겨보고 있었던 종목, 어떤 종목이던 궁금한 게 있다, 증권사에서는 어떻게 내다보고 있는지 리포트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주저하지 말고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면 도움되는 것들이 엄청 많아요. 이거 뭐 하나 더 볼까요? 자, 여기는 뭐 어떤 종목을 소개하나. VTGMP, 이 종목 아시나요? VTGMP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요. VTGMP 같은 경우는 큐브 엔터테인먼트라고 알고 계시나요? 큐브 엔터, 여자 아이들이라는 아이돌 그룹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큐브 엔터의 아티스트들인데요. 큐브 엔터가 대주주로 있는 VTGMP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 요거 증권사 리포트 이것도 여기 화면에는 안 보이겠는데 요것도 6월 1일 날 나온 리포트네요. 6월 1일. 이 종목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6월 1일 한번 보겠습니다. VTGMP. 지금 딱 봐도 상승을 많이 하고 있죠. 6월 1일이 언젠가 볼까요? 딱 이날입니다. 6월 1일. 리포트가 나온 날 급등을 했네요. 여러분들 이런 걸 보시면 그래서 아, 리포트가 중요한 거구나 뭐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보이십니까? 여태까지 별다른 움직임이 없다가 갑자기 급등이 나온 날 있죠. 이 날이 6월 1일입니다. 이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VTGMP 증권사 리포트가 나온 날이에요. 그래서 리포트 나온 날 급등을 하고 그 이후 계속 쭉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여러분들 이 리포트 만약에 나온 날 저 산타에게 만약에 받았다라고 하신다면 벌써 이만큼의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었던 그런 기회를 놓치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리포트를 전적으로 뭐 100% 믿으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내가 관심이 있고 보유 중인 종목이다, 혹은 앞으로 시장이 어떤 시장이 뜰 것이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셔야 수익을, 돈을 벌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외면하지 마십시오. 이런 기회가, 좋은 기회가 있는데 내가 리포트를 무료로 언제든지 받아볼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가 있는데 굳이 발로 차버릴 필요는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요 리포트 전부 다 무료로 나눠 드릴 겁니다.
무료로 나눠드릴 거니까요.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저 산타에게 종목명과 리포트 주세요. 이렇게 종목명 리포트 이렇게 딱 적어서 주시면 제가 요 파일들 여러분들이 원하는 종목 찾아서 언제든지 회신 넣어드릴 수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고, 종목뿐만이 아니고요. 아까 여기 반도체 보셨죠? 지금 반도체 말고도 요런 사업 분야에 대해서 지금부터 어떤 섹터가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부분들도 이 리포트를 받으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도움이 많이 되고요. 여기 보면 또 게임 관련해서도 또 나왔네요. 이거는 신한투자증권에서 발행한 리포트인데 게임 관련주들 해가지고 비중을 확대하라. 앞으로 전망이 좋아질 것 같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고 유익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상단의 번호로요, 언제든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